충성!
어, 충성.
주임원사님, 저 부사관 지원하고 싶습니다.
좋지. 어, 우리 김병장처럼 열심히 군생활하는 사람이 부사관 되면 좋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임원사님, 하사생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이, 아이 김병, 아이 김병장 아니지, 김하사지. 어?
예, 그렇습니다.
너는 반드시 잘할 수 있을 거야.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넌 최고야.
아이, 감사합니다. 충성! 주임원사님, 저 벌써 중사 받았습니다.
아, 너 무엇이다냐. 뭐 벌써 중사 진급했냐.
아, 예, 그렇습니다.
야, 넌 하여튼 군대가 체질이야.
아, 체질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진짜 잘한다, 이.
아, 어, 아, 요즘 병장들이 말을 안 듣습니다.
아, 이하사, 왜 그래? 아, 임마. 야, 너 내가 병사 출신인 걸 알고 있지?
예, 알고 있습니다.
야, 자기보다 군생활 짧게 한 사람을 바로 인정해 주겠냐? 그러니까 너 계급으로 무조건 눌리려고 하지 말고 병장 애들 짬밥 좀 인정해주고 먼저 친해지려고 좀 해봐. 그러면 걔네들도 잘 따를 거야.
예, 알겠습니다.
그래, 일단 대구 PX 먼저 가봐.
예, 감사합니다.
어, 그래.
충성!
그래, 그래. 어. 야, 이하사, 어? 내 말대로 하니까 좀 어때?
어, 이거 김중사님 말대로 하니까 요즘 애들이 좀 저를 인정해 주는 것 같습니다.
어. 거봐, 임마. 내가 군생활 벌써 6년째야. 어? 나만 믿으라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김중사님 요즘 왜 이렇게 바쁘십니까?
아, 나 야간대학 등록했거든. 어, 퇴근하자마자 공부까지 해야 되고 아주 정신이 없다. 충성! 예, 주임원사님 부르셨습니까?
어, 너 얼마 전에 대학교 졸업했지?
아, 예, 그,
너 그 간부사관 지원해보는 거 어떠냐?
아, 간부사관 말씀이십니까? 그러면은 장교로 지원하라는 말씀이십니까?
어, 너는 리더십이 있어갖고 장교가 딱이야.
아, 그렇습니까?
어? 그럼.
아, 그러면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래, 당장 지원해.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이병장.
충성!
어, 이거 새로운 하사인데 한 3개월 정도 내부반 생활 같이 할 거야.
네.
텃세 부리지 말고 잘 좀 지내봐.
알겠습니다.
나도 초임 때 막 이런 것도 고생 많았잖아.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가볼게. 잘해봐.
예, 알겠습니다.
응.
총! 네, 들어가시오!
어?
충성! 홍하사, 이 내무반에서 내 눈밖에 벗어나면 군생활 힘들어져요. 예?
이병장, 나 하사야. 그래서 내가 그냥 짬대로 해줄게. 뭔가 느낌이 오는데 그냥 뭐 핸드폰도 쓰게 해주고 몰래 딱 해주고 그냥 나가서 소주 한잔 쏘고 그냥 여자도 만나 해주고.
아, 또 이렇게 하면 또.
아, 뭐 군생 얼마 안 남았는데 뭐.
아니, 잠깐만. 내가 이 내무반에서 조선시대 왕처럼 딱 군림하게 해줄까?
예. 어, 좀 서운한데?
어?
조선시대 왕이라니. 아, 중국 황제 정도는 좀 돼야 되지 않나?
중국 황제, 아, 만들어줄 수 있는데.
응. 오호.
아, 내가 좀 목이 칼칼하니도 기름이 싹 들어보면 치킨 기름이 탁 이런 거에다.
아, 아, 치킨 기름 느낌 왔네. 치맥?
아, 좋지.
양념 마구라이드만?
아, thank you지.
오케이. 한잔하면 친해질까? 오케이. 아, 가, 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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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가, 가.
완전 좋아. 야.
야, 상병 새끼들 미쳤냐? 어? 미쳤어? 군생활 좀 했다고 뭐 배는 게 없냐? 어? 야, 누가 홍 하사님한테 경례 안 했어? 어떤 새끼야?
아이 하지마 하지마.
어떤 새끼야?
아이 하지마. 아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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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아니 나보다 그 짬도 오래됐는데 무사 오래 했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됐고 대가리 박아 씨발놈들아. 대가리 박으라고.
날 박아, 이씨.
어 씨발 어? 벌써 넘어지네 미친 새끼 저거. 씨.
새끼가 빠졌나, 저 새끼가 저거. 씨.
제대로 박아라 씨발놈들아.
아,
내가 오늘 밖에서 노래방 도우미 쏠게.
정말입니까?
물 좋은 데 있거든.
아, 감사합니다.
야 술까지.
야, 이 새끼들아.
어, 어 충수 충성.
죄송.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누가 얼 차려주라고 했어?
어 죄송합니다.
참나, 이 새끼 봐라. 야, 홍하사. 너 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 벌써 애들 얼 차려를 줘.
죄송합니다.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자식들이 그 홍하사님한테 경례 똑바로 안 해줬어. 제가 얼차려 준 겁니다.
그래?
예, 그렇습니다.
너가 준 거야?
예, 그렇습니다.
야, 그래도 그렇지, 막 엎드려 뻗쳐까지만 하라고 했잖아. 대가리밖에 아니지?
아, 죄송합니다. 예.
너네 둘 다 조심해.
저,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간다.
어, 들어가십시오. 충성. 저 새끼 씨발 존나 지랄이야 저거.
야, 동진아!
어?
야!
선배님!
야, 이거 얼마만이냐?
어, 선배님, 어!
야, 선배님이라니, 임마. 이거 계급장 안 보이냐?
어?
어, 정확하게 김소희님 딱 이렇게 불러야지, 임마.
김소희님? <laughs> 어, 저희 부대는 어떤 일로?
야, 나 이 부대로 발령받았어.
어, 어떻게 여기로?
야, 내가 군생활만 몇 년이냐? 그 9년 군생활 했는데 내가 백이 없겠냐? 백 좀 썼지.
와, 그럼 저야 좋죠.
아, 그러면 잘해보자고.
예, 알겠습니다.
야, 그리고 부탁이 있어.
이게 뭔데요?
여기 병사 애들한테 내가 이 병사 출신에 부사관 출신인 거 얘기하지 말아주라.
예. 아이고, 왜 그러십니까?
아, 그 짬먹은 티 내기 싫어서 그래.
아, 그러면 애들이 뭐 소위 길들이기 한다고 해서 힘드실 텐데.
야, 다른 소위들도 다 그렇게 군생활 시작하잖아. 나도 비슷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뭐 원하신다면 알겠습니다, 뭐.
비밀 꼭 지켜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아, 나 진짜 홍하사님 들으셨습니까? 뭐 쏘가리 새끼 새로 왔다는데 아, 예, 아, 뭐 이렇게 저녁 전에 하사하고 뭐 소위 그렇게 이벤트가 많아.
새로 왔어?
아이씨.
뭐 화사면 내 얘기하는 거야?
아이, 아이고 말이 그렇다고 그걸 또 이렇게 아이 뭐 코치코치 또 아, 아,
알았어, 알아, 알았다, 알았다. 아, 근데 이 새끼 짬도 안 되는 새끼가 계급 높다고 존나 까부는 거 아니야?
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저희 둘이 힘을 합치면 이 부대에서 무서울 게 어디 있습니까?
또 그래? 또 너희 둘이 힘 합치면 야 쏘가리 숨도 못 쉬겠다.
그렇죠. 예? 아, 저 짬밥이었는데 그냥 뭐 오면 그냥 밟아버리죠. 예?
첫날부터 담그자, 가자.
아, 좋습니다.
와, <laughs> 아, 여기가 일레오반이구나.
어, 충성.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충성, 고맙다. 어, 아, <laughs> 반가워. 아, 내가 이환호 병장인가?
예, 그렇습니다.
어, 그래, 앞으로 잘 부탁할게. 어?
내가 뭐 처음 와서 잘 모르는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많이 가르쳐줘. 어? 알았지?
<laughs> 뭐 가르친다고 다 배우면 예? 그거 못 배우겠습니까? 예? 아 또 말년에 또 가르치려 생각하니까 아, 깝깝해 죽겠네 진짜. 아 씨.
아니 그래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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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년이니까 그래. 그리고 우리 홍하사 앞으로 잘 부탁할게.
어. 근데 병사한테 반말하는 건 좀 어쨌든 알겠는데 간부인데 이거 초면에 반말이야 씨.
에? 아니 뭐, 뭐 지금 뭐 씨발이라고 했어 지금?
예? 아니 그러니까 이 초면에 반말이냐고.
아이 근데 반말할 수도 있지. 아니 자네도 이 부대 부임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아니 아니 내가 군생활 짬밥을 씨, 먹어도 훨씬 더 먹었는데 씨.
<laughs> 나 참 진짜.
저 소희님이 지금 그런 저를 안돼 잘 모르는데 김소희님 이 군대라는 것은 말이죠 이 계급보다 짬밥이 우선이에요. 예? 지금 들어왔으면 잠깐 계급은 내려놓고 대접을 해줘야죠 존댓말 하면서 예? 반말 띡띡하면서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요?
잘못 배웠어 또. 씨.
아, 진짜. 앞으로 군생활 똑바로 하려면 먼저 군생 오래 한 사람한테 존중을 보이세요. 아셨죠?
아 이게 뭐 그 말로만 듣던 소대장 길들이기 뭐 그런 건가?
아, 또 이걸 또 그렇게 생각하시네. 그게 아니라 겸손하게 저희한테 배울 자세 오란 말이에요. 예? 아셨죠?
참나 진짜.
웃는다.
말을 하는데 왜 자꾸 휴지 쪼개지?
아 신나요?
어? 야, 안 되겠다.
응.
야, 얘들아! 야! 좀 더 내 말 들어 알았어? 어? 야, 앞으로 소녀한테 경례하는 새끼 있으면 나 뒤진다. 어?
야 나한테도 뒤진다.
알았어? 알았냐고, 이 새끼들아.
야 뭐야 소대원들 다 집합하라 그랬더니 왜 이등병들밖에 안 나와 있어? 뭐 하는 거야?
아, 야, 아, 나 짬 찌끄레기 소대장님.
어? 뭐야 이거? 소대병들
여기 소대장님 말 들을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예?
야 니들 소대장 길들이기 뭐 좋다 이거야. 근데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뭐 하는 짓거리야 이 새끼들아!
아, 이 짬 찌끄레기 소대장님. 여기 누가 짬도 안 되는 새끼 말 듣고 싶어 하겠습니까? 예? 그리고 당신같이 짬 안 되는 소대장을 우리가 뭐라 부르는지 아세요?
소등병.
어? 안 해?
나도 옛날에 그렇게 한번 불러봤거든.
뭔 헛소리야. 또 어디서 주워 들은 거 있어가지고 짬도 안 되는 새끼가 아는 척은 뭐 이 새끼가 참.
에이, 아저씨, 아저씨, 그냥 집합 같은 거 하지 마. 좀 불쌍해서 그래. 그러니까 아저씨가 막 얘기해봤자 그 애들 말 안 들어. 좀 하지 마. 응. 이병장, 우리 다 소주 한잔 할까?
예. 아유, 좋죠.
2차 노래방?
아유, 너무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 진짜 짬도 안 되는 새끼 저거 진짜.
야, 개판이네. 어? 자, 잘 들어라. 내일부터 연대 전술훈련이야. 너희들 장비.
아, 나 못 들어주겠네. 못 들어주겠어, 진짜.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너 뭘 아는 척을 하고 있어. 연대 전술을 해봤어? 해봤어, 예? 내가 짬이 2년이요.
아.
연대 전술을 내가 몇 번 했는데 나한테 와서 배울 생각을 해야지, 예?
야, 내가 지금까지 연대 전술훈련, 유격훈련, 혹한기 훈련 다 합쳐서 100번도 넘게 받아서 걱정하지 마.
뭔 헛소리야, 예?
무슨 소리야?
좀, 좀, 좀 짜져 있어요, 예? 여기 훈련 내가 할 테니까 제가 짜져 있어요.
아, 아저씨! 아, 나도 가만히 있잖아. 나보다 짬이 더 높으니까. 그러니까 짬이 안 되면 짬이 더 높은 사람한테 그냥 배우는 거야. 뭐 훈련을 해봤어야 알지.
아, 나 참
아, 나 진짜.
아, 답답하네.
미치겠네, 진짜.
저 짜져 있으라고요, 저, 예?
깝깝해, 그냥.
야야야야!
어? 출청! 서!
연대 전술 훈련 준비 잘하고 있나?
잘하셨습니다!
아, 제가 또 리드에 자고 있습니다.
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동진아.
그래, 임소희님.
얘네들 원래 그러냐?
무슨 일입니까?
잠깐만, 야, 야. 아저씨 미쳤어? 동진아? 아니, 씨, 군생활 몇 년을 하셨는데, 동진아?
아, 나 보니까, 야, 아니, 보니까 이거, 자네가 이분의 주임원사가 이 캐릭터네, 어?
미쳤냐고!
지금 이 주사님 지금 7년 넘게 군생활 지금 반말하고 미쳤네, 이거 완전.
아, 진짜, 씨.
제정신 아닙니다, 이 새끼 이거.
나 참.
아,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미쳤네.
어?
괜찮으십니까?
야, 너네 뭐 하는 짓이야, 지금? 내 부사관 선배님이셔.
예?
예?
선배님이라고!
내가 얘기할게, 내가 얘기할게.
아, 무슨,
내가 얘기할게. 참.
무슨 말씀이십니까?
와, 내가 진짜 웬만하면 숨길라 그랬는데 이 개새끼들한테는 안 되겠어.
뭐야?
야! 짬밥 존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야, 이 개새끼야. 아우, 씨발, 너 몇 년 군번이냐? 어?
저, 공출근무원입니다.
아이, 짬 존나 안 되는 새끼야. 나 99년 군번이거든? 어? 니들 소문은 들어봤냐? 우리 사단에서 병사 생활하다가 부사관 되고 부사관 생활하다가 장교된 사람 얘기 들어봤어?
저, 예, 예, 아, 들어봤습니다.
들어봤습니다!
그게 나야 이 새끼야. 그게 나라고 이 새끼야. 이 짬 찌끄레기 새끼들아.
아,
어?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가짜라서 말이 안 나오네.
어,
어? 야, 그리고 너, 너 이 새끼야. 너, 어? 내가 누군지 아냐? 어? 부사관으로서도 너보다 존나 선배야, 이 씨발놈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야, 부사관으로서도 너보다 존나 선배지. 너보다 나이도 존나게 많지. 계급도 너보다 존나게 높아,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와, 근데 그런 좆같은 짓을 해?
죄송합니다.
어? 짬밥 많다고 병장 똥꼬 존나 빨면서 야, 내가 부사관 시절에 그렇게 살지는 않았어, 이 새끼야. 이 비열한 새끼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야, 동신아.
예.
야, 이 새끼 원래 이런 새끼냐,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원래 이런 새끼야?
아, 선배님, 안 그래도 그 이병장 평소에 문제가 많아요.
야, 후임들한테 가혹행위 존나 시키고, 어, 이 새끼하고 붙어 처먹어가지고, 어, 나가서 술 처먹고 들어오고, 어?
아,
야, 술 처먹는 목적으로 얘 맨날 데리고 나갔지? 어?
죄송합니다.
그거 임마, 초임마사 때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 새끼들아. 어?
죄송합니다.
너 짬 있는 거 존나게 좋아하잖아? 이 짬밥에 대한 자부심이 존나게 높더라고, 이 새끼. 그래서 내가 결정을 했어.
네.
너한테 짬밥을 더 먹을 수 있는 기회! 영장! 가자!
뭐, 아, 아, 저, 저, 다음 달 저녁입니다.
야, 영창 가야 될 사유가 존나게 많거든.
예.
어, 그거 우리가 한번 각을 맞춰서 최대한 좀 길게 갔다 올 수 있게 이 새끼 소원이잖아.
예, 예. 아, 그렇죠.
짬 처먹는 거.
어, 그럼요.
자기 짬밥 높다고 허세 부리는 거 지 소원이거든.
참. 예.
그 소원 한번 들어주자고.
예, 알겠습니다.
너 영창 갈 준비하고, 너는 앞으로 좆될 준비하고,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어.
새끼들.
아이고, 이 새끼들 이거.
한번 와주십시오.
어?
아, 저, 다 다음 달 저- 저녁 해야 됩니다, 저. 아.
한 번만 봐달라고? 한 번만? 그래.
예.
한 번씩 봤으니까, 어, 이제 영창 가야 되니까 볼일 없겠다. 영창 갈 준비해.
아, 아, 저, 아, 저, 아, 저, 아,
안녕. 어?
아유, 새끼들 잘 좀 하지, 새끼들아.
중단이에요. 아, 저 한 번 봐주시면 안 됩니까? 저 다음 달 저녁입니다, 저기.
아이, 부산 선배님이라 말 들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영창 가자.
아, 준하요.
아니, 주사님, 주사님.
아, 씨. 아, 씨. 내 진짜. 아, 씨.
야, 야, 야! 아, 씨발, 너 때문에 좆됐잖아, 개새끼야! 아, 씨발, 뭐하냐, 나.
야, 이 새끼야. 짬밥도 안 돼, 이 새끼야. 미쳤나, 진짜. 야, 그래?
씨발, 니가 소대장길들이기 족같았잖아, 미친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니가 똑바로 했으면 안 돼, 이 새끼야.
나, 나, 씨발, 이놈아, 나!
이 새끼, 나이도 없는 이 새끼야.
나, 미친, 아!
죽을라.